우리 박수 한번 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타악기요. 제일 중요한 타악기요. 우리 오케스트라에는 원래 피아노를 쓰지 않는데요. 저희는 특별히 피아노를 2명이나 있어요, 오케스트라에. 너무 감사하게. 우리 피아노도 한번 일어나줄까요? 이쪽에 계신 선생님들은 우리 연주 도와주신 선생님 소개 안 시킬게요. 자, 우리 첼로 한번 일어나볼까? 그 다음에 우리 세컨 바이올린들 제일 고생했지, 우리 세컨 바이올린들. 태준아, 앞에 보자, 앞에 보자. 네, 그 다음에 우리 퍼스트 바이올린들 제일 고생했죠? 퍼스트 바이올린들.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저희들이 모여서 이렇게 연습하고 연주 이렇게 들려드렸습니다. 뭐 들을만 하신가요? 네, 감사합니다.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운영되기 위해서는 물론 학생들도 있고 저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운영진 선생님들입니다. 선생님들 잠깐만 앞으로 좀 나와주실래요? 선생님들 나오세요. 네, 잠깐만 앞으로 좀 다 나오세요. 네, 우리 선생님들께서 정말 오케스트라를 위해서 많이 애써주셨어요. 우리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 간식 시간이거든요. 간식도 너무 잘 챙겨주시고 모든 일처리 다 해주시고 우리 선생님께 우리가 인사를 먼저 할까요? 관객분들한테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 곡은요. 그냥 같이 박수 치면서 같이 우리 연주할게요. 그 맘마미아 뮤지컬 곡이거든요. 같이 박수 치면서 예, 마무리 연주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